오늘 우리는 모든 남성이 반드시 이해해야 할 주제를 탐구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가치 있는 남자, 단순히 평범한 남자가 아니라 진정으로 품격 있는 남자가 여성과 소통하는 방식입니다. 현대의 데이트 문화는 혼란과 극적인 상황, 그리고 롤러코스터 같은 감정으로 가득 차 있지만 흥미로운 점은 가치 있는 남자는 이 모든 것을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다룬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비결은 바로 침착함과 이성입니다. 이것은 심리 게임을 하거나 다른 사람인 척하거나 억지로 멋져 보이려고 하는 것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낡은 유머나 가식적인 자신감이 필요한 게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내적 힘이 필요합니다. 오늘 제가 당신과 공유할 내용은 가치 있는 남자처럼 여성과 대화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열 가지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자신의 감정을 통제함으로써 대화를 주도하고 결국 여성이 당신을 주목할 뿐만 아니라 스스로 당신을 원하게 만들 것입니다. 현대의 데이트 문화가 망가졌을 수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함께 바로잡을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한다면 당신의 게임을 완전히 바꿔줄 현실적인 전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약속합니다. 자, 시작해봅시다. 일. 대화에서의 침착하고 자신감 있는 태도. 가치 있는 남자의 기본은 침착하고 자신감 있는 태도입니다. 여성의 말이나 행동 하나하나에 감정적으로 반응한다면 이미 게임에서 진 것입니다. 여기 논란의 여지가 있는 진실이 있습니다. 여성은 감정적으로 혼란스러운 남자가 아니라 감정을 통제할 줄 아는 능력에 끌립니다. 모두가 인정받기 위해 애쓰고 소셜미디어에 드라마에 휘말리는 현대사회에서 침착함을 유지할 줄 아는 남자는 매우 드물며 여성들은 이를 알아챕니다. 여성과 대화할 때 그녀가 당신을 당황하거나 흔들리게 만드는 것을 절대 허용하지 마세요. 당신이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그녀가 당신의 인내심을 시험하거나 장난을 치거나 예상치 못한 상황을 던질 때 당신은 침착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가치 있는 남자들이 대화에서 성공을 거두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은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여성이 단순히 흥미로운 동반자를 찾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와 압박을 이겨낼 수 있는 남자를 본능적으로 찾기 때문입니다. 특히 난처하거나 긴장된 상황에서도 당신이 평정심을 유지한다면 그녀에게 이렇게 무언으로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다른 남자들과 다르다. 나는 단단하다. 예를 들어 그녀와 외출했을 때 대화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다고 상상해보세요. 아마 그녀가 대부분의 남자들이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흔들릴 만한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침착함을 유지하며 가볍게 미소 짓고 여유롭게 반응한다면 당신은 어떤 값비싼 옷이나 화려한 직업보다 더 큰 가치를 보여주게 됩니다. 대화 중에 당신이 설명하거나 변명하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고 싶은 충동이 든다면 잠시 멈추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당신의 대답이 침착함과 통제에서 나오게 하세요. 그러면 당신의 말은 훨씬 더 큰 무게와 가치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 목적 있는 대화. 이것은 대부분의 남성들이 실패하는 지점입니다.
그들은 말을 너무 많이 합니다. 가치 있는 남자는 침묵을 채우기 위해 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성과 대화할 때 그들의 모든 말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은 쓸데없는 말을 남발하거나 의미 없는 이야기로 대화를 채우지 않습니다. 정말 필요할 때만 말하며 침묵이 스스로 역할을 하도록 합니다. 이것은 현대 데이트에서 과소평가되는 전략 중 하나이지만 매우 효과적입니다. 적절히 사용된 침묵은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자신과의 편안함을 나타내며 그녀의 인정이나 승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모두가 더 많이 말하려 하고 과도하게 공유하려 하기 때문에 목적 있는 대화를 하는 남자는 두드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성들은 같은 말을 반복하거나 지루한 칭찬을 듣는 것에 이미 싫증이 났습니다. 적게 말하면서도 핵심을 말할 줄 아는 남자는 그녀의 주의를 끌기에 충분합니다. 현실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다른 남자들처럼 그녀의 외모를 칭찬하는 대신 의미 있고 인상적인 무언가를 말해보세요. 예를 들어, 너 정말 예쁘다 라는 말 대신 네가 문제를 바라보는 방식이 정말 흥미로운데 더 듣고 싶어 라고 말해보세요. 이런 말은 더 깊은 대화를 열어주며 그녀가 더 많은 것을 공유하고 싶게 만듭니다. 적게 말하고 더 많이 듣는 연습을 하세요. 말을 할 때는 모든 말이 가치 있고 깊이 생각되었으며 목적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그렇게 하면 여성들이 당신을 더 존중하게 될 것이며 침묵이 당신을 위해 일을 하도록 만드는 힘을 느낄 것입니다. 삼. 감정에서의 분리. 이제 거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실패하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들은 거절을 두려워하고 피하려 하며 거절당하면 자신감을 잃습니다. 하지만 가치 있는 남자는 다릅니다. 그들은 거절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거절은 그들을 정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거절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면 그들의 가치를 측정하는 척도가 될 수 없습니다. 가치 있는 남자는 모든 여성이 자신에게 끌릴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성이 관심이 없을 때 그들은 미소를 짓고 고개를 끄덕이며 단순히 다음으로 나아갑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왜 단 한 번의 만남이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도록 놔둬야 할까요? 사실 여성들은 거절의 영향을 받지 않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그것은 그들의 감정적 강인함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당신은 자신감이 외부의 인정에서가 아니라 내면에서 나온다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오늘날의 세상에서 이런 자신감은 매우 드물며 여성들은 이에 놀라게 됩니다. 여성이 당신을 거절했을 때 당신이 무너지는 모습을 본다면 그녀는 즉시 당신에 대한 존경심을 잃을 것입니다. 반면 거절에도 불구하고 자신감 있게 자리를 떠나는 모습을 본다면 그녀는 상황을 완전히 다르게 보게 됩니다. 당신은 자신감을 유지하기 위해 그녀의 승인이 필요 없는 남자가 되는 것입니다. 침착한 남자는 항상 손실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모든 감정을 한 번의 상호작용 결과에 걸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자신감이 한 여성, 한 번의 데이트 또는 한순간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그는 더 큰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거절은 중요하지 않게 되며 여성들은 그의 더 큰 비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분리된 이 특성은 그를 두드러지게 만들며 거절했던 여성이 오히려 자신의 판단이 잘못되지 않았나 의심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거절에 흔들리지 않는 순간 당신은 상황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자신감은 매우 매력적입니다. 거절을 직면할 때 부정적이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마세요. 대신 미소를 지으며 그녀의 시간을 내준 것에 감사하고 당당히 떠나세요. 이것은 단순한 예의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당신은 쉽게 흔들리지 않으며 당신의 가치는 남의 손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는 매우 강력합니다. 사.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함 유지하기. 데이트나 논쟁 중 긴장되는 순간에 감정을 폭발시키고 싶었던 적이 얼마나 많았나요? 대부분의 남성들은 분노에 휘둘리며 상황에 지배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통제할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침착함은 곧 힘이라는 것입니다. 드라마틱한 상황이 넘치는 데이트 세계에서 침착함을 유지하는 남자가 항상 승리합니다. 여성은 종종 남성을 시험하며 그들의 감정 버튼을 눌러 반응을 살펴보곤 합니다. 당신이 방어적이 되거나 침착함을 잃는 순간 그녀는 당신에 대한 존중심을 잃게 됩니다. 반면 가치 있는 남자는 어떤 긴장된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합니다. 그녀가 당신을 시험할 때도 도전적인 상황을 만들 때도 당신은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당신이 상황을 통제하는 사람입니다. 여성은 압박 속에서도 자신을 제어할 줄 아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이것이 바로 강인한 사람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침착함과 자신감, 안정감을 보여주면 말을 하지 않아도 그녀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구부정한 자세, 어색한 몸짓, 흔들리는 시선 등은 당신의 매력을 쉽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갈등 속 침착함을 연습하세요. 가치 있는 남자가 되기 위해서는 대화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갈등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능력을 연습해야 합니다. 다음번 누군가가 당신을 화나게 할 때 즉각 반응하지 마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침착함을 유지한 뒤 상황을 천천히 검토해보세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을 때 상황을 훨씬 더 잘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 능동적 경청. 우리는 스마트폰, 소셜미디어, 끊임없는 알림 등으로 가득 찬 산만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음에 할 말을 생각하느라 급급하지만 여성들이 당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완전한 집중으로 상대방에게 존재감을 주는 능력이 남자에게 있어 가장 매력적인 자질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가치 있는 남자는 여성과 대화할 때 단순히 물리적으로 그 자리에 있는 것을 넘어 정신적으로도 완전히 몰입합니다. 그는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주의를 집중하며 그녀가 마치 방 안에서 유일한 사람인 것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이런 수준의 관심과 집중은 현대사회에서는 매우 드문 일이기 때문에 그것이 특별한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사실 대부분의 남성은 단지 자신의 말을 할 차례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화를 따라가는 척하지만 머릿속에서는 이미 자신이 무슨 말을 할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방해하지 않고 능동적으로 경청하며 대답을 미리 준비하지 않을 때 당신은 즉시 다른 남자들과 차별화됩니다. 그것은 당신이 그녀가 이전에 대화했던 어떤 남자보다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여성들은 종종 자신이 제대로 경청받지 못한다고 느끼곤 합니다. 따라서 당신이 온전히 그들에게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면 이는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하지만 단순히 고개를 끄덕이는 것으로 끝내지 마세요. 그녀가 말한 내용이 진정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하기 위해 눈을 맞추고 생각을 담은 반응을 보여주며 이어지는 질문을 던지세요. 능동적 경청 연습하기. 그녀와 눈을 맞추고 집중하세요. 반응할 때 신중하고 의미 있는 대답을 하세요. 핸드폰을 치우고 그것을 확인하고 싶은 유혹을 이겨내세요. 다음에 할 말을 준비하는데 정신이 팔리지 않도록 하세요. 당신이 온전히 그녀에게 존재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다면 그녀는 당신과 더 깊이 연결되고 싶어질 것입니다. 이런 태도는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로 이어지는 출발점이 됩니다. 육. 침착하고 강인한 바디랭귀지. 바디랭귀지는 말보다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의사소통은 비언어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당신이 말을 꺼내기 전부터 이미 당신의 몸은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대부분의 남성들이 자신이 서 있는 자세, 움직임, 눈빛만으로도 많은 것을 전달한다는 사실을 완전히 인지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서 있는 방식, 움직이는 방식, 시선을 유지하거나 피하는 방식, 이 모든 것이 메시지를 보내며 여성들은 이러한 신호를 즉각적으로 알아차립니다. 가치 있는 남자들은 단순히 말로만 주목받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존재감과 자신감 있는 태도로 관심을 끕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은 똑바로 서 있나요? 아니면 구부정한 자세인가요? 당신의 움직임은 목적 있고 안정적인가요? 아니면 혼란스럽고 어색한가요? 당신의 눈빛은 자신감 있고 흔들림 없는가요? 아니면 시선을 계속 피하고 있나요? 이런 사소하고 중요해 보이지 않는 디테일들이 사실 여성들의 시각에서 매우 큰 차이를 만듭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방에 들어섰을 때 아무 말도 하지 않고도 똑바로 서고 목적 있는 움직임을 보이며 자신감 있는 눈빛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디랭귀지의 힘입니다. 가치 있는 남자들은 자신의 존재감이 말 없이도 많은 것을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초조해하지 않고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지 않으며 시선을 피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당당하게 서서 목적 있게 움직이며 자신감 넘치는 눈빛을 유지합니다. 이렇게 하면 세상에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나 자신을 통제하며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여성들은 시각적으로 매우 민감한 존재이며 당신이 보내는 바디랭귀지 신호를 생각보다 훨씬 더 잘 읽어냅니다. 자신감, 안정감, 그리고 내적 강인함을 전달하는 바디랭귀지는 그녀의 시각에서 당신을 돋보이게 만듭니다. 여유 있는 행동의 중요성. 하나 더 중요한 디테일은 행동의 속도입니다. 서두르거나 성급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은 종종 초조하거나 불안정해 보입니다. 반면 가치 있는 남자들은 여유롭고 목적 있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그들은 물 한 잔을 집어들거나 자세를 바꾸거나 누군가의 눈을 바라보는 행동조차도 의도적이고 신중하게 합니다. 급하지 않은 태도와 차분한 에너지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것은 자신감과 자기 통제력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바디랭귀지를 가다듬으세요. 항상 똑바로 서서 당신의 신체가 자신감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하세요. 자신감 있는 눈빛을 유지하며 시선을 피하지 마세요. 행동과 움직임에서 목적성을 유지하며 서두르지 않도록 하세요. 작은 행동에도 신중함과 의미를 담으세요. 이러한 비언어적 표현을 통해 당신은 말을 하기 전부터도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성에게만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 모두가 당신을 다르게 바라보도록 만듭니다. 칠. 감정을 통제하는 능력. 우리는 모두 한 번쯤 감정이 격해지는 상황에 처한 적이 있습니다. 긴장이 고조되고 드라마틱한 순간이 찾아오며 통제력을 잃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순간 말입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런 상황에서 함정에 빠집니다. 그들은 방어적이 되거나 화를 내며 더 나쁜 경우에는 감정이 자신을 완전히 지배하도록 내버려둡니다. 그리고 이 순간 그들은 자신이 통제하는 자리가 아니라 감정이 그들을 통제하는 자리에 놓이게 됩니다. 반면 가치 있는 남자는 감정에 통제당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여성이 자연스럽게 끌리는 것은 감정적 강인함입니다. 그녀는 당신이 어려운 순간에도 중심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인지 알고 싶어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아는 남성 중 몇 명이나 사소한 일에 과도하게 감정적으로 반응하나요? 이것은 매우 흔한 일이지만 당신이 이런 혼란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당신은 단번에 눈에 띄게 됩니다.
여성이 당신을 감정적으로 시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당신이 실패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압박 속에서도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인지 확인하려는 본능적 행동입니다. 그녀는 당신이 감정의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사람인지 아니면 쉽게 무너지는 사람인지 알고 싶어 합니다. 당신이 감정적으로 반응한다면 그녀는 당신을 평범한 남자, 즉 어려움에 대처할 능력이 부족한 사람으로 인식할 것입니다. 그러나 침착하고 이성적으로 대응한다면 그녀는 당신을 특별한 사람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감정을 통제하는 연습. 다음번에 극적인 상황에 직면했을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잠시 멈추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지 않도록 하세요. 상황을 차분히 검토하고 이성적으로 대처하세요. 항상 침착하고 명확하게 반응하는 자신을 상상하며 그 이미지를 현실화하세요. 감정적 혼란 속에서도 논리적 사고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은 당신을 특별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런 내적 안정감은 단지 당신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그녀에게도 보호받고 있다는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감정적 통제력은 단순히 당신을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을 넘어 당신을 진정으로 신뢰받을 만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게임을 바꾸는 능력입니다. 팔. 깊이 있고 의미 있는 질문하기. 대부분의 남자들은 진부하고 반복적인 질문을 합니다. 예를 들어, 직업이 뭐예요? 또는 좋아하는 영화는 뭐예요? 와 같은 질문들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가치 있는 남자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더 깊이 들어가며 의미 있고 사고를 자극하는 질문을 통해 진정한 대화를 만들어갑니다. 그들은 대화 상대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며 질문을 통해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여성들은 이미 수많은 피상적인 대화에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정말 의미 있는 질문을 던질 때 그녀는 놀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겉핥기식 대화를 하며 상대방의 특별함에 대해 깊이 파고들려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진심 어린 관심을 보여준다면 그것은 당신이 다른 남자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당신은 단순히 시간을 때우거나 평범한 이야기로 그녀를 감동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녀에 대해 진정으로 궁금해하며 그녀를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를 알고 싶어 합니다. 왜 이것이 중요한가요? 의미 있는 질문을 던지면 그녀가 자신을 표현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이 이런 기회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은 그녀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은 그녀가 자신이 이해받고 소중히 여겨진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녀가 이런 감정을 느낀다면 당신과 더 깊이 연결될 것입니다. 그녀는 당신과의 대화를 오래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녀가 자신에게 중요한 것을 말할 수 있는 공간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진부한 질문인 시간 있을 때 뭐 하세요? 대신 항상 해보고 싶었지만 아직 시도해보지 못한 일이 있나요? 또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당신을 계속 자극해온 열정은 무엇인가요? 같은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런 질문들은 그녀를 생각하게 만들 뿐 아니라 그녀가 대부분의 남자들에게는 절대 공유하지 않을 자신의 깊은 이야기를 나누도록 유도합니다. 평범한 대화는 건너뛰세요. 더 깊이 들어가세요. 그녀의 꿈, 열정 또는 그녀의 삶을 진정으로 움직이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세요. 그러면 대화가 더욱 매력적이고 기억에 남으며 진정성 있게 변할 것입니다. 구. 자신감은 자만심과 결합되지 않는다. 자신감에 대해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것이지만 자만심과 결합된다면 스스로를 망치게 됩니다. 가치 있는 남자들은 자신감이 있지만 그것을 굳이 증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랑하지 않으며 대화를 독점하려 하지 않고 외부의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자신감은 조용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이것은 떠들썩하거나 과장되지 않은 자신감입니다. 확고하고 안정적이며 자신이 누구인지 잘 아는 사람의 태도에서 나오는 자신감입니다. 당신이 이런 에너지를 발산하면 여성들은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주목하게 됩니다. 당신이 그녀에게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녀는 당신의 행동과 태도에서 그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만심과 자신감의 차이. 남자들이 흔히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는 자만심과 자신감을 혼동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을 과시하거나 드러냄으로써 찬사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는 사실은 이렇습니다. 자신을 증명하려 할수록 당신의 불안감이 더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직업, 차, 사회적 지위를 과시하는 것은 여성에게 인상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녀를 멀어지게 할 뿐입니다. 진정한 자신감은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데 있습니다. 당신이 방에 들어설 때 스스로의 가치를 잘 알고 있다는 확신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조용한 확신이 그 어떤 말보다도 더 매력적입니다. 여성들은 오만함의 매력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즉각 알아챌 수 있습니다. 대신 그들이 원하는 것은 자신의 존재를 알고 있고 굳이 세상에 떠들지 않아도 되는 남자입니다. 자신감을 키우는 법. 다음번에 자신을 과시하고 싶거나 다른 사람의 인정을 구하고 싶은 충동이 들 때 멈추세요. 말 대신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겸손을 유지하며 당신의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발산되도록 하세요. 이 조용하고 내재된 자신감이야말로 여성들에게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당신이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녀는 당신을 특별하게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녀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도 존경과 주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십. 우아하게 대화를 마무리하기. 대화를 마무리하는 방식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많은 남성들이 이 부분에서 실수를 저지릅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대화를 억지로 늘리려고 노력합니다. 그들은 계속 말을 이어가면 상대방에게 더 큰 인상을 남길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대화를 억지로 끌면 끌수록 어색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가치 있는 남자들은 언제 멈춰야 할지 압니다. 그들은 우아하게 대화를 마치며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상대방이 더 알고 싶어 하도록 만듭니다. 그들은 억지로 대화를 이어가거나 상호작용을 붙잡으려 하지 않으며 어떤 특별한 말을 남겨 상대방의 관심을 유지하려 애쓰지 않습니다. 가치 있는 남자는 적절한 시점에 떠나는 것이 오히려 깊은 인상을 남긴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대화를 자연스럽고 자신감 있게 끝낼 때 그녀는 이런 감정을 갖게 됩니다. 와, 이 사람에 대해 더 알고 싶어. 이것이 바로 오래 남는 인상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우아한 대화 마무리는 갑작스럽게 끝내거나 어색하게 멈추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상황을 관찰하고 대화가 정점에 도달했을 때를 느끼며 부드럽게 마무리하는 것을 뜻합니다. 완벽한 순간이 저절로 오기를 기다리는 대신 당신이 그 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떠날 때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생각해보세요. 그녀가 더 많은 것을 기대하고 다음 만남을 기다리게 만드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대화를 너무 오래 끌다가 흥미를 잃게 하거나 어색한 상황을 만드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여성들은 대화가 끝나는 방식을 기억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녀가 떠나며 떠올리는 마지막 인상이기 때문입니다. 자신감 있게 대화를 마무리하면 그녀에게 긍정적인 기억을 남길 수 있습니다. 실천 방법. 대화가 흥미롭고 활발한 순간에 마무리의 타이밍을 잡으세요. 부드럽게 미소를 짓고 따뜻하지만 간결하게 작별 인사를 하세요. 자신감 있는 태도로 떠나면서 그녀가 당신이 하지 않은 말이나 보여주지 않은 면을 궁금해하도록 만드세요. 항상 그녀에게 더 알고 싶다는 마음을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를 지나치게 끌어 흥미를 잃게 하기보다는 적절한 시점에 떠나 매력적인 여운을 남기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마무리, 가치 있는 남자처럼 대화하기. 이상으로 가치 있는 남자처럼 여성과 대화하는 열 가지 강력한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원칙은 침착함과 자신감을 기반으로 합니다. 기억하세요. 중요한 것은 단순히 무엇을 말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자신을 표현하며 어떻게 압박감을 다루느냐입니다. 여성들은 자신의 감정을 통제할 줄 알고 외부의 요소에 의해 흔들리지 않는 남자에게 본능적으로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남자가 되세요. 만약 당신이 진정으로 데이트와 관계의 방식을 바꾸고 가치 있는 남자로 거듭나고 싶다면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이 팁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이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한다면 우리의 다른 영상들을 확인해보세요. 여기에서 당신은 마인드셋을 업그레이드하고 자신감을 높이며 당신이 자격 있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